안녕하십니까, 하챔질입니다. 오늘은 용초도, 오늘 어제 강한 바람 때문에 어, 너울이 생각보다 조금 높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금 하선하고 한 오 분에 한 번씩 밑밥을 계속 주고 있는데 아예 잡히는 것 자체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상황을 보니까 현재로서는 조금 깊은 수심에서 물 것 같아서 지금 목줄을 어, 오 미터 정도 했습니다. 오 미터. 제가 평소에 하는 채비에다가 지금 목줄 오 미터 하고 일 호 목줄에 벵에돔 전용 삼 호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끝들물입니다. 끝들물. 어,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이제 오늘 만조가 일곱 시 정도 됩니다. 음, 여기 포인트는 처음 내려보았는데 어, 오늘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또 기대가 됩니다. 어, 최근에 어, 제가 벵에돔이 좀 상층에서 자주 물어서 발포찌를 사용하고 잡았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음, 현재 조류는 우측편으로 갑니다. 자, 매듭이 다이고 서서히 찌가 가라앉고 있습니다. 매듭이 다였는데도 찌가 안 가라앉으면은 물속 고기가 미끼를 건들고 있거나 혹은 미끼가 떨어진 거니 어, 그때는 바로바로 채비를 거두어 드리는 게 맞습니다. 찌가 서서히 가라앉다가 떠오르네요. 아, 이 복어가요. 역시나 이 녀석은 배신을 안 하네. 어째 한결같이 포인트마다 다 이렇게 있노? 입질! 무엇이 계속 건드리는데 찌를 계속 들어오는데 다 복어네. 복어 진짜 많은가 봐요. 아, 보통 제가 아침에 낚시를 시작하면은 일곱 시 반 전에 입질을 받는 편인데 오늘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복어 입질만 계속 들어오고 지금 목줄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어, 복어로 인해서 날아가 버렸습니다. 야, 복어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지금 원캐스팅에 한 번씩 지금 바늘이 나가거나 목줄이 씹혀서 올라옵니다. 아, 지금 다섯 번째 바늘이 사라졌는데, 야, 오늘 바늘을 엄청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불과 낚시 시작 어, 삼십 분도 안 되어서 목줄이 지금 일 미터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와, 복어가 <laughs> 엄청납니다. 지금 미치겠네. 야, 지금 발 앞에 밑밥을 치니까 엄지손톱만한 엄지손톱만한 복어들이 거의 자리돔처럼 올라옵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gasps> 우와, 와, 따 미쳤다. 복어 진짜 많네. 오늘 아무래도 벵에돔 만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속에 벵에돔이 어느 정도 있다면은 어, 복어가 이렇게 많을 수가 없는데, 야, 복어가 복어가 아, 바늘을 거의 한 스무 개 넘게 해먹고 아홉 시가 넘어서 지금 첫 벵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와, 오늘 진짜 벵에돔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바람이 차서 표충 수온이 내려가서인지 방금 잡은 벵에돔도 거의 한 칠 미터 정도 내려가서 입질이 왔습니다.
바늘을 너무 많이 따여가지고 어, 벵에돔 오 바늘로 빵가루를 아주 크게 달아서 낚시를 했는데 어, 그게 맞아 떨어진 건지 깊은 수심에서 첫 벵에돔이 올라와 줍니다. 거의 지금 한 육 점 오 미터 정도 내려갔습니다. 어, 벵에돔이 올라오고 난 후로는 지금 미끼가 그래도 밑에까지 내려가네요. 어, 그전에는 완전 거의 표층에서 다 따여가지고 밑으로 내리지도 못했습니다. 입질! 와, 이거는 벵에돔인 것 같은데. 음, 목줄 안 씹혔고. 어, 느낌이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아, 왔습니다. 왔다. 벵에돔 만나기 힘들다. 아, 귀하다 귀해. 오늘은 진짜 귀하네. 힘들게 잡은 용초도 두 번째 벵에돔입니다. 습다 습어. 자, 세 번째 벵에돔이 왔습니다. 응? 그렇지. 자, 용초도 세 번째 벵에돔입니다. 습다 습어. 매듭이 달고 찌가 서서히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입질. 아, 그렇지. 좋았습니다. 야, 으쌰.
오늘 벵에돔 잡기 정말 힘듭니다. 아, 용초도 물내려오는 자리입니다. 아, 뒤쪽 직벽이 뻗어 있고, 아, 낚시는 여기서 하면 됩니다. 요 전방 약 한 십오 미터쯤에 큰 여가 하나 박혀 있습니다. 아, 이제 철수 시간도 다 되고 해서 정리하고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낚시하기는 정말 괜찮은 상황이었는데 어, 바다 속 사정이 안 좋은지 벵에돔을 몇 마리 만나지 못했습니다. 어, 입질층도 거의 한 육 미터, 칠 미터권까지 들어가야지 어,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아무래도 밖에 공기가 차다 보니까 바다 수온이 어, 아무래도 조금 떨어져서 벵에돔들이 조금 어, 가라앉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어, 꽝도 안 치고 또 낱마리지만은 몇 마리의 벵에돔 보고 재밌게 낚시하고 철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잡은 네 마리입니다. 아, 오늘 정말 벵에돔 낚시가 안 되네요.